안녕하세요. 낚시놀이터 티비 안중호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그 지난 시간에 하부하고 상부를 몸통 깎기를 모두 끝내고요. 예, 사퍼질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그 상태에서 예, 지금 이제 부속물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요. 지금 제가 지난 시간에 마지막 시간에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가 지금 이게 너무 낮아가지고 나사가 여기 박아도 여기 못 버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밀어내고요. 좀 더 두꺼운 걸로 여기다 더 추가로 대가지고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먼저 나온 부분을 깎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천천히, 예, 좀 아깝지만은 예, 깎아내고요. 예, 조금씩. 예, 부속물이라고 그러면은 이제 일단 예, 여기 들어갈 때 이 부분을 깎아내고 여기 붙일 거고요. 여기 붙이고, 그리고 윗부분에도 하나 들어가거든요. 밑에가 아루가 돼가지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나사 돌릴 수 있게 손잡이, 요거 부분과 여기서 돌리는 손잡이 있죠. 그래서 손잡이 두 개와 여기 여기 붙는 부속물 두 개를 지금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예, 일단 여기를 따내겠습니다. 이거를 평편하게, 평편하게 만드는 거죠. 말 그대로. 이렇게 최대한 예, 여기서 깎아서 평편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요 깎아낸 데를 평편하게 최대한, 예, 요 나무를 하나 붙여야 되니까요. 최대한 평편하게 예, 밀어내고 있습니다. 예, 밀어낸 상태에서 예, 여기에 맞는 사이즈로 나무를 잘라야 되겠죠. 예, 폭은 이 센티미터고요. 이 점 일 센티미터. 요 길이는, 길이는 대략 육 점 육 센티미터 정도가 됐네요. 예, 그거를 나무를 맞는 거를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아, 육 점 일밖에 안 되네요. 그래서 지금 요걸로, 예, 요걸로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걸로, 예, 요걸로 최대한, 예, 조금, 조금 해서 정밀하게 잘라야 되니까, 예, 쇠톱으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이스에다 물려서 다시 깎, 예, 자르겠습니다.
높이는 한 이 센티미터 정도를 해서 약간 가운데 부분, 배 부분은 또 깎아야 되기 때문에요. 예, 높이를, 예, 폭은 이 점 일 센티미터고요. 지금 예, 이 점, 예, 이 센티미터 정도 되게끔 계속 잘라주고 있습니다. 예, 지금 어우, 셋업을 하니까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 예, 지금 대신 굉장히 정밀하게 깎고 있, 잘라내고 있습니다. 예, 일단 요게 잘라냈거든요. 이 점 일 퍼센트. 그래서 일단 여기서 붙인 다음에, 붙이고 나서 이제 다시 그 깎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깎아서 여기 위치를 맞춰야 되겠죠. 예, 일단 이렇게 이 정도로 해서 높게 해가지고, 예, 이걸 다시 여기를 둥그렇게 깎아서, 예, 이렇게 갖다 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좀 높여야 될 것 같아요. 예, 너무 이게 얇아가지고 약할 것 같아서 아무리 강한 나무라 그래도 일단 먼저 여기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순간 접착제로 일단, 예, 일단 붙이고요. 예, 좀 조금 더 세게 강, 예, 강화해서 순간 접착제를, 예, 충분히 발라줍니다. 바르고, 예, 예, 오, 벌써 붙어버렸네요. 예, 꽉 눌러서, 예, 요거를 일단, 예, 꽉 눌러서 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고를 마르는 동안, 붙는 동안, 예, 요 윗부분, 예, 요 윗부분에 들어갈 부분을, 예, 이렇게 해서 연필로 아로를, 예, 이렇게 줄 거니까, 이 길이는, 길이는 대략 요 위에 올라갈 수 있게 한, 요, 예, 요 정도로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이 정도. 예, 그러려면은 지금 센티로 말하면 아까 도면상에 그려놓긴 했는데, 예, 요 약간씩 변형이, 예, 저 사 센티미터 정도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 센티미터로 길이를 해서요. 이 정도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벌써 먼저 완전히 굳었습니다. 예, 이게 그래도 이게 튼-, 완전 튼튼하진 않으니까요. 여기다 구멍을 내서 이따가 그 대나무로 된 나무젓가락 가끔 배달시켜 먹으면 오지 않, 오는 데가 있잖아요. 그걸 이제 나무를 박아가지고, 예, 메꾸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일단 사 센티미터로만, 예, 길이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바이스로 자를 수는 없을 것 같고, 예, 일단 사 센티미터로 잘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폭을 요거보다는 좀, 예, 요거보다는 얇게 해야 되니까, 요게 지금 현재, 예, 요게 지금, 예, 삼 센티미터 정도, 이 점 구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한 이 점, 예, 이 센티미터 정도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일 센티미터나 이 센티미터요. 그러려면은, 예, 예, 요 정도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요 정도인데요. 예, 바이스가 있으니까 <laughs> 좋긴 좋습니다. 딱 누가 잡아주지 않아도 또 작아가지고 톱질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예, 한쪽 한쪽 물려가면서, 예, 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폭 요 정도로 잘랐고요. 이 센티미터, 이 점 일 센티미터 정도로 잘랐고요. 예, 이렇게 해서 높이 놓는데, 옆에를 아로를, 예, 자르기 위해서, 예, 아로를 깎기 위해서 연필로, 예, 요 아로하고 같이 딱 맞게 이렇게 최대한 대고요. 예, 센터 쪽에다 가운데 쪽에 대고 아로를 손으로, 예, 그려줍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맞추신 다음에, 이렇게 맞추신 다음에 연필로 아로에 맞게 잘라야 되니까, 깎아야 되니까요. 예, 이렇게, 예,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를 이제 구멍을 쭉 뚫을 건데요. 일자로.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넘어갈 수 있게요. 근데 그 요거를 깎을 때 요 가운데 부분은 요 구멍이 드릴로 이제 요 나사가 들어갈 거고, 요 가운데를 이렇게 그 나사 길이만큼 여기는 안 깎을 거거든요. 그래서 요 홈 속, 홈에 쏙 박히게끔, 이게 더 이상 이렇게 막 움직이지 않고 이격되지 않게끔 하고, 예, 이렇게, 이렇게 되게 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가운데 부분은, 예, 요 정도 드릴 구멍만큼은 요거 깎아주지 않습니다. 예. 예, 여기 궁형 부속품이, 예, 인터넷으로 해서 신청해서 왔거든요. 예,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요 굵은 거는 이제 밑에 쪽에 들어가는 거고요. 예, 여기, 예, 여기 잘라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 요 윗부분이 요게 이제 가운데 축을 이룰 거라서요. 요 굵기만큼만, 예, 남겨놓고 여기를, 예, 자르지 않습니다. 요 굵기를 보니까, 예, 요거는 이제 나온 부분으로 기준으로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오 점 칠 밀리미터 정도가 됩니다. 오 점 칠 밀리미터. 예. 오 점 육오인데요. 오 점 육 밀리미터. 예.
육 밀리미터 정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점 오 밀리미터 정도. 그래서 요 가운데 부분에 오 점 오 밀리미터가 남, 예, 되게끔, 예, 선을 긋고 여긴 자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부분을 한 육 밀리미터 정도 남기고요. 육 밀리미터 정도 남기고, 예, 예, 지금 일단 양쪽을 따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고요. 요 그릴 있잖아요. 아루를 요 부분만 남기고, 예, 칼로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깎, 깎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요. 가운데 부분만 남기고요. 가운데는 나중에 요 홈에 여기 쏙 들어가게 해야 되니까요. 예. 천천히 깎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죠. 안에 홈이 좀 나오게 해서 다음에 여기 구멍을 판 다음에 여기로 쏙 집어넣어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요. 지금 일단 여기는 아루는 이런 식으로 맞췄습니다. 이것도 지금 사퍼질해서 다듬질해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모양은 일단 또, 예, 만들었고요. 이렇게 해서 요거 하고, 여기 이제 홈을 파서 여기다 끼고요. 그리고 이제 위에도 이제, 예, 이렇게 조립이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는 일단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 돌리는, 예, 손잡이 부분을 두 개를 깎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조이는 부분하고, 예, 여기 위에서, 예, 조이는 부분 두 가지요. 예, 요거는 이제 요런 홈이 있기 때문에, 예, 좌우 회전은 좀 많이는 힘들고요. 살짝 살짝. 근데 제가 중층 낚시를 해보니까 뭐 옆으로 이렇게 돌릴 일이 거의 없더라고요. 정면을 바라보고 낚시를 하기 때문에 거의. 예. 그래서, 예, 이렇게 해서 일단 요거는 놔두고요. 일단 손, 예, 그리고 아까 이렇게 붙였을 때 이런 틈새 부분은 순간 접착제를 한번 이렇게 바르고요. 예, 그 위를 사포로, 예, 물질러 주시면, 예, 톱밥가루 갖고 사이사이 끼게 됩니다. 예, 그래서 메꿔지거든요. 그러니까 예, 이런 식으로 해서 틈새를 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조금 조금씩 메꿔가지고, 예, 틈새가 없도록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속해서 다음으로는 요 손잡이를 깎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손잡이가 요 앞에 요 각목에다 고정할 때 쓰는 손잡이하고요. 그리고 이제 위에서 고정하는, 예, 손잡이 두 개가 필요한데요. 하나는 좀 크고 하나는 좀 작게. 그래서 요게, 요게 물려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일단 요거를 가지고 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단 요만큼, 예, 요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길이가, 어, 길이가 뭐 한, 예, 길이를 제가 보기에는 지금 한, 예, 삼 센티미터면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한 삼 점, 예, 삼 센티미터로 해서, 예, 여기 표시를 해서 요거를 톱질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반을 잘랐습니다. 반을 자르고, 예, 요거에 지금 두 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요걸 또 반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스가, 예, 미니 바이스, 예, 만 이천 원 주고 샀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쓰고 있거든요. 지금, 예, 작업대하고요. 작업대 소개는 별도로 글을 올려놨으니까 또 참고해서 봐주세요. 예, 요걸 반을 자르겠습니다. 두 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어차피 거칠게 잘라도 됩니다. 왜냐면 다 지금 조각으로 약간 꽈배기 형태를 깎아야 되기 때문에요. 예, 요 정도 크기로 두 개를 잘랐거든요. 이제 요게 이제 이렇게 돌릴 수 있게 약간 꽈배기 형태 같은 식으로 이렇게 틀어지게끔 해서 좀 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반대쪽에는 예, 요, 요 부분, 요 중간에 껴지는 요 부분들이 예, 거기가 딱 삽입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 일단은 먼저 예, 이렇게. 그리고 지금 미리 깎으면 여기가 이제 평편하지 않으면 나중에 구멍 뚫기도 힘들고 그래서 미리 구멍을 뚫는데, 예, 요, 요게, 요게 삽입이 돼야 되거든요. 요게. 그래서 지금 요거를 지름을 보니까 요게 대략 한 시, 예, 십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십 밀리미터. 그래서 드릴날은 십 밀리미터를 끼우고요. 여기다 먼저 구멍을 먼저 내놓겠습니다. 그리고 깎아야 될 것 같아요. 미리 구멍을 내놓고. 그래서, 예, 예, 단단히 고정을 하고요. 위에서, 예, 드릴로 깎도록 하겠습니다. 예, 작은 거는 또 여기 팔 밀리미터거든요. 아까는 십 밀리미터였고요. 그래서 팔 밀리미터도 미리 뚫어놨습니다. 그래서 예, 미리 뚫어놓고 예, 다시 조각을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미리 뚫어놓고 하니까 요거에 맞게끔 아루를 돌려가면서 깎으면 되겠죠. 테두리를. 예, 그래서 계속 또 깎아 보겠습니다. 열심히. 예, 원을 중심으로 한 일, 이 밀리미터 정도만 남기고요. 동그랗게 먼저 깎아줍니다. 그리고 윗부분을 좀 이제, 예, 좀 나선형으로 좀 깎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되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깎아줍니다. 그래서 맞춰줍니다. 예, 맞춰보세요. 그래서 예, 이렇게 해서 계속 깎아 나가겠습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모양을 지금 만들어냈는데요. 요거를 좀 다듬어 가지고, 예, 앞에다 이렇게 낄 수 있는, 예, 돌리는 건데, 예, 좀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요 한 가지는 이렇게 모양을 지금, 예, 어느 정도 만들어내서 앞에 끼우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또 위에 거를 또 하나 또 깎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이제 팔 밀리미터로 예, 구멍을 뚫어놨거든요. 그래서 예, 여기는, 예, 요게 약간 굵어요. 십 밀리미터로 아까 요게 이제 여기다 끼워서 여기 순간 접착제를 붙일 거고요. 예, 요것도 또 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손잡이 모양을 이렇게 지금 약간 뭐, 약간 뭐라 그러지? <laughs> 대추 모양 같은 모양으로 또 깎았습니다. 두 개를. 약간 큰 거는 요 앞쪽에 붙여서 돌리고요. 요거는 예, 요 위쪽에 이제 이렇게 올라가고 요 위에 이제 여기서 잠가주는 장치로 이렇게 해서 예, 약간씩 꽈배기까지는 아니고요. 약간씩 틀어서 이렇게 예, 손잡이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돌리기 편하게요. 예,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예, 부속품 깎기까지 예, 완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마지막 시간으로 예, 전체 조립을 하고요. 조립과 함께 예, 마지막 칠도 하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사포질을 하고 좀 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